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이 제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제 돈 주고 산 거니까 맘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거 아직 까보진 않았는데 뭐 같아요 이게?
어, 녹음기 같아요.
녹음기 마이크입니다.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세요.
네.
여기 뭐 이런 것들 들어있고, 이게 뭐야?
음, 충전기인가요?
장갑을 껴야겠네. 이 장갑 껴야지 있어 보여가지고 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연결 잭이고, 이거 C타입으로 연결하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리고 이거는 뭐지? 어, 이건 이따가 보여주도록 하고요.
네.
뭐 별다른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선인 것 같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이게 생긴 게 약간 그럴듯하죠? 일단 모양이 그럴듯 해가지고, 그리고 이게 구매자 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어, 이게 마이크 같은데요, 이거는?
네, 마이크예요. 지금 여기 들어있는 거를 같이 연결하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있어야지 뭔가 진짜 그럴듯한 간지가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사실 뭐 얼마나 큰 효과가 있겠냐마는 딱 봐도 여기다 끼는 거죠.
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어때요?
음, 음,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어?
<laughs>
<laughs> 뭐 그냥 그럴듯한, 네, 있어 보이죠?
괜찮은데요? 네, 유, 유튜버들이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그쵸.
네.
일단 소리는 안 들었는데 소리 좋을 것 같이 생겼죠?
네.
네. 이거를 이렇게 끼고, 지금 일부러 카메라 폰으로 녹음을 하는 거예요. 이거 이따 소리를 비교를 하려고.
아, 네네. 이걸 어디에 연결하는 거예요?
이거를 컴퓨터에다가 연결을 하면 되는 겁니다.
아, 여기 녹음한 게 컴퓨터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원래 마이크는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라고 특별한 장치를 통해서 또 연결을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그건 가격도 비싸고 이렇게 일체형으로 된 거를 쓰는 게 보통 가볍게 쓰기가 좋은 거죠.
음, 음, 아, 어, 일체형이라고.
네, 일단 소리가 좋아야 되니까 우리가 한번 소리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컴퓨터에다가 연결을 해볼게요.
네.
자, 바로 디바이스 연결됐다고 뜨죠? 우리가 이거를 어, 이제 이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모양은 정말 그럴듯한데 얼마나 소리가 좋을지 핸드폰 소리랑 비교를 해서, 아, 아, 지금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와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음.
자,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고요. 뭐 가격은 진짜 얼마 안 하죠? 예, 이 가격이 얼마나 좋은 소리가 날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모양으로 봤을 때는 좋은 소리가 날 것 같은데, 마이크를 연결했으니까 테스트를 해야겠죠?
너, 네. 네.
말을 좀 해볼까요?
이게 게임 하시는 분들도 사용하고 그러나 봐요.
거의 대부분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것 같아요.
어, 온라인 강의, 어,
그쵸. 근데 강의할 때 부-, 뭐 굳이 이렇게 좋은 마이크를 쓸 필요는 없고 내장 마이크를 써도 되고, 지금 옆에서 좀 멀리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음,
저는 바로 앞에서 붙어서 얘기하는 거고, 옆에서 얘기하시는 분은 뭐 한 일 미터? 일 미터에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잘 들릴지 모르겠지만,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음,
오디오 인터페이스 없이 바로 연결, 별도 장비 없이 피씨, 노트북 등에 연결하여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한번 얘기해 보세요.
똑같이요? 아, 오디오 인터페이스 없이 바로 연결, 별도 장비 없이 피씨, 노트북 등에 연결하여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네, 똑같이. 아, 나 틀릴 줄 알고 시켰는데 안 틀리네. <laughs> 자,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제품이니까 한번 소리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 빨리 끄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제품 한번 알아봤고요. 제품 이름이 뭐죠? 마타스튜디오c10 방송용 녹음용 유에스비 스탠드 콘덴서 마이크.
방,
콘덴서 마이크라는 게 그런 거예요.
음,
이게 일체형으로 다 되어 있는 겁니다. 그냥 꽂아서 바로 쓸 수 있는.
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